여도은의 주식 이야기 여의주 오늘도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 어제 급등했었던 바이오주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하는데요. 과거에 바이오주 같은 경우에는 한 종목이 정말 좋은 모멘텀과 강력한 이슈로 오르다 보면은 그 주변에 관련된 바이오 그리고 그 옆집에 있었던 바이오까지 함께 우루, 우후죽순으로 올라갔었던 그런 경향이 있었죠. 최근에는 어떨까요? 이전에 이제 에이비엘 바이오부터 좀 시작을 해서 관련된 종목들 함께 올라가는 모습들이 보였고 어제 같은 경우에는 네이처셀과 신라젠의 주가가 급등했습니다. 주제 먼저 보시죠. 네이처셀과 신라젠의 급등, 바이오주의 희망이 감돈다? 과연 그럴까요? 암학회도 예정이 되어 있는 가운데 있어서 모멘텀이 참 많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이오주에 대한 기대감을 많이들 걸고 계실 텐데요. 먼저 네이처셀 부분부터 좀 체크를 해보자면 줄기세포 치료제 미국 에프디에이에서의 품목허가 기대감이 주가의 급등이었습니다. 결국에 칠 점 팔 기 끝에 품목허가를 따낼 것인가가 가장 큰 어제 주가의 급등의 모멘텀이었는데요. 어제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면 네이처셀은 미국 에프디에이가 어떤 부분에 있어서 승인을 해줬고 앞으로 어떤 절차를 통해서 지금 진행이 될 건지에 대해서 공지를 내놨더라고요. 내용을 보자면 퇴행성관절염 줄기세포 치료제인 조인트스템 관련해서 국내에서 임상 삼 상 시험한 그 내용을 미국 에프디에이에서 현지 품목 허가로 대체를 해준다라는 겁니다. 미국에서 임상 삼 상을 하지 않는다라는 게 엄청난 어, 큰 호재였는데요. 미국에서 허가 심사를 위한 최종 임상시험 기준에 부합한다. 국내에서 임상 삼 상을 시험한 그 데이터가 미국의 기준에도 부합한다라는 거겠죠. 그래서 국내 임상 삼 상 시험을 보완할 소규모 임상만 진행을 하면 된다라는 겁니다. 완전하게 끝난 건 아니고 소규모 임상이라는 점에 있어서는 아직까지는 조금씩은 남아있다라는 거죠. 조인트스템의 품목허가 신청이 가능해져서 기대감이 컸고 주가는 어제장 급등을 했습니다. 다음 장 보실까요? 네이처셀 같은 경우에는 한국에서 실시한 임상 삼 상의 디자인이 미국에서의 최초 임상시험으로 인정받은 게 가장 큰 모멘텀이 됐는데요. 이럼으로 인해서 뭔가 국내에 관련한 위상도 더 올라가고 있다는 그런 평가도 나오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최종 임상시험을 하나만 실시를 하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 바로 이제 허가 신청을 할 수 있어서 굉장히 빠르게 진행을 하게 되는 겁니다. 개발 시간도 단축되고 비용도 당연히 훨씬 더 줄일 수 있어서 호재로 작용을 한 거죠. 그래서 이번에 한국에서 실시한 임상 삼 상 데이터나 요 디자인들이 인정을 받은 것에 대해서는 우리나라의 규제 과학이 글로벌 스탠다드를 지향하고 있다라는 점을 확인을 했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고요. 어, 지금 네이처셀은 지난 삼월에 FDA 출신의 전문가를 영입하면서 절차에 있어서 조금 더 가속화하기 위한 그런 행보를 보여왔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던 이 조인트스템 같은 경우에는 미국 혁신치료제 지정 획득을 역시나 삼월에 획득을 하는 부분이었는데요. 이미 삼월에 기대감을 가졌던 만큼 사월 달에 명확하게 더 큰 모멘텀이 형성이 되자 어제장 그렇게 주가가 급등이 됐던 겁니다. 이 미국 혁신치료제 같은 경우에는 기존 치료법보다 임상적으로 월등한 개선 효과가 나타나면 이렇게 비티디라는 혁신치료제로 지정을 하게 되고요. 이러한 부분들은 앞으로 이 네이처셀의 향후 실적과 또 성장성에 있어서의 기대감을 갖게 했기에 주가의 급등이 이어졌습니다. 아직까지는 단계 뭐 작기는 하지만 단계가 하나 남은 만큼 그 단계가 잘 순항을 할지 여부도 여러분 잘 지켜보시면 좋겠습니다. 신라젠 보시죠. 신라젠의 주가도 정말 오랜만에 급등을 했습니다. FDA 임상 승인을, 어, 임상 관련한 그 계획을 승인받았다. 변경 계획이더라고요. 그리고 더해서 관련해서 특허권 인수를 했다라는 이 두 가지 소식이 같이 전해졌는데요. 바로 옆에 보면은 신라젠의 오 년 차트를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어제장 급등했다라고 하지만 주가는 과거 십만 원을 훌쩍 넘어섰던 그런 시절이 있었죠. 지금의 알테오젠 자리가 원래 신라젠 자리였다라는 거 여러분 알고 계시죠? 시가총액 일 위를 차지하면서 그때 당시에는 신라젠이 무섭게 오르자 관련한 바이오주가 모두 다 덩달아 같이 오르는 그런 기염을 토하기도 했습니다. 신라젠 주주분들은 정말 과거부터 가지고 계셨던 분들이나 지금까지 저렇게 하락하는 흐름에서 계속해서 들고 계셨던 분들은 오늘, 어제의 그러한 급등은 사실 굉장히 적게 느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신라젠이 왜 급등했는지 그리고 과연 그 모멘텀이 앞으로도 이어질 수 있을지를 점검해 볼 필요가 있겠는데요. 내용을 보면은 에프디에이로부터 항암제 관련한 임상시험 계획을 변경을 했는데 이 부분을 이제 자, 고 변경된 내용으로 어, 임상시험 해도 됩니다라고 승인을 받은 겁니다. 뭐 일 상, 뭐 이 상, 삼 상 요 승인을 받은 게 아니고요. 변경된 그 계획을 승인받은 거죠. 항암제 비에이엘 공팔구일이라는 급성 골수성 백혈병 환자 대상으로 하는 요 항암제가 임상시험을 확대하는 그 내용이 변경된 내용이 있었는데요. 그런 내용에 대해서 승인을 받았다라는 겁니다. 해당 후보물질, 그러니까 이 항암제 비에이엘 공팔구일 관련해서는 권리를 인수했다. 저는 이게 조금 더 큰 모멘텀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었는데요. 계약 금액은 삼십오억 원으로 마일스톤 비용을 대폭 줄일 수 있다. 그러니까 계속해서 이 항암제를 사용을 하게 돼서 테스트를 하게 되면은 관련한 비용이 계속 엄청나게 나가는데 그 비용을 관련한 권리를 인수함으로 인해서 줄일 수 있게 됐다. 아낄 수 있게 됐다라는 겁니다. 마지막 점 보시죠.
자, 신라젠은 사실 이미 신뢰를 시장에서 많이 이뤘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시점에서 과연 신뢰를, 무너진 신뢰를, 주가 하락만큼이나 무너진 신뢰를 회복을 할 수 있을까요? 신라젠이 신뢰라는 단어를 굉장히 많이 쓰더라고요. 이미 사실 한번 예, 뭐 거짓말은 아닌데 실망을 하게 되고 좀 약간 뭔가 시장에서 기대했던 부분이랑 다른 내용들이 연차적으로 계속 발표가 되고 실망을 하게 되면은 이 신뢰라는 것은 한 번에 회복이 되기가 어렵죠. 쌓는 그 시간이 정말 많이 걸리고요. 이미 깨져버린, 한 번 깨져버린 신뢰는 다시 복구하기는 정말 어렵습니다. 작년 유상증자 천억 원 규모를 하면서 우리가 이 돈을 투명하게 쓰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신뢰 회복이 우선인 것을 회사 측에서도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신뢰 회복을 위해서 조달 자금의 대부분을 투명하게 쓰고 연구개발비에 쓸 건데 어디에 쓸지 계속해서 전달을 하고 밝히겠다라고 했습니다. 수년째 잃어버리고 있는 신뢰, 그 회복을 위해서는 어쨌든 무언가 명확한 결과를 내놓는 게 답인데요. 지금 시점에서는 변경 관련한 계획의 승인 소식일 뿐 이게 결과는 아니기 때문에 여전히 우리에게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뿐만 아니라 어, 신라젠은 혈액암 치료제 관련한 개발을 또 도전한다라는 소식도 최근에 있었는데 이렇게 하면서 포트폴리오를 조금 더 다각화하려는 노력도 조금은 하고 있습니다. 어, 이천이십이 년에 도입한 표적항암제 임상 변경 승인 소식이 전해졌는데 이것도 이미 이천이십이 년에 도입한 표적항암제라는 것을 봤을 때 이 년이라는 거의 삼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기 때문에 이걸로 급등한 신라젠의 주가가 과연 추가적으로 오를 수 있을지, 워낙에 뭐 네이처셀도 그러고 바이오주 흐름이 요즘에 좋다 보니까 작은 호재 하나에도 민감하게 반응하는 시장은 맞지만 그 가운데 있어서도 옥석을 가려본다면 신라젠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고민을 조금 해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도은의 주식 이야기 여의주에서는 바이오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매일 오전 여덟 시 출발 딜사이트에서 만나요. 제발, 제발.